해요. 그리고 여기 올라가면 시계탑이 있는데 여기가 중요한 어, cultural point라고 하니까 여기 한번 같이 올라가 볼게요. 계단이 굉장히 가팔라 보입니다. 이백육십여 개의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Muss alles irgendwie so. Er hat eher so Hobbys, so Nerd-Hobbys, die so alleine.
이런 그래피티는 참 보기에 힘들어요. 왜냐면 배설이나 어, 배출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이렇게 푸니큘라를 타고 올라올 수도 있고요. 저희처럼 걸어갈 수도 있어요. 거의 다 왔습니다. 어, 계단을 다 올라오면 이렇게 정원이 있고 종탑과 그다음에 성의 일부가 현재는 아, 레스토랑으로 개조돼서 사용되고 있네요. 여기가 유명한 선셋 포인트라고 합니다.
약간 좀 시각으로.
성의 일부가 현재는 공연장으로 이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래로 클락타워도 보입니다.
그라츠에 온.
그라탑의 명물 시계탑입니다. 사면으로.